신랑 신부 인사. 다음은 아들과 이쁜 며느리를 사랑해 주시는 신랑 부모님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이제 부모님들이 주인공들을 위해 축복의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먼저 신부 아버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수정 아버지입니다. 바쁘신 가운데서도 천리먼 길을 마다 않고 찾아주신 여러분과 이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분께 머리 숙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느 날인가 머리를 짧게 깎은 군인을 우리 이쁜 막내가 소개시켜준다고 송도 횟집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날 동주 보고 너희 어머니가 이쁘냐 우리 마누라가 이쁘냐 하고 물었더니 자기 엄마가 이쁘다고 하더군요. 솔직한 동주의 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 이후로 몇 번 찾아와 한 잔씩 술을 나누었습니다.
그동안 애들은 힘들고 싸우고 헤어지고 그러기를 반복하여 10년이라는 세월이 흘러 모든 어려움을 풍파를 이겨내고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두 사람은 힘이 많이 들었습니다. 힘든 만큼 잘 살아야겠죠. 동주야, 수정이가 이렇게 너 하나만 바라보고 결혼을 하게 되었으니 여태 눈물 흘린 내 딸 수정이에게 이제 다시는 눈물 흘리지 않게 사랑으로 감싸주고 두 번 싸울 것 한 번도 싸우지 말고 힘든 만큼 더욱더 행복한 길로 잘 살아가기를 바란다. 너는 이제 수정이의 보호자이니까 지금 이 자리에 선 것처럼 꼭 행복하게 잘 살아주길 바란다. 꼭. 파이팅!